최근 우리 동네 일산 킨테스에서 아주 큰 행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마흔여덟 개국의 정상들을 초청해서 한국과 아프리카 정상회의를 가진 것입니다. 저는, 어, 그 뉴스를 접하면서 야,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하구나 하는 생각을 금치 못했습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조그마한 나라가 아프리카 대륙 전체를 다 이쪽으로 옮겨서 정상회의를 가진 거 아닙니까? 이번에 사십팔 개국이 참석을 했다고 하는데 아프리카 대륙 전체가 쉰네 개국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 참석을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나라들 가운데서 말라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말라위에서는 칠리마 부통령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는 나이가 쉰한 살이었습니다. 하지만 내년도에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거기에 아주 유력한 주자로서 부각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국에 왔다가 그는 급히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유는 전 법무부 장관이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조문단을 이끌고 그 법무부 장관의 상가에 조문을 하기 위하여 비행기를 다시 타고 그가 떠났습니다. 근데 중간에 비행기가 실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천신만고 끝에 찾아보니 비행기는 추락했고 그 비행기에 탔던 사람들이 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물론 이 부통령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문을 가던 사람이 조문을 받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두 가지가 확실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범죄한 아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흙으로 지음을 받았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한 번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확실한 것도 있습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흙으로 돌아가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니요. 그 후에는 심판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판과 관련하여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 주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하신 주님은 사랑하는 여러분, 온 인류의 원수인 사망의 권세를 깨치신 분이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주님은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영광스러운 몸으로 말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주님은 오백여 명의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분이십니다. 그때 하늘에서 천사들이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은 다시 재림하십니다. 분명히 재림하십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면은 어떤 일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가? 바로 그것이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그리고 이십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하늘에는 흰 보좌가 쫙 펼쳐집니다. 큰 보좌라고 했습니다. 흰 보좌는 거룩과 정결과 위엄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가 사는 이 동네에도 흰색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백마마을, 백송마을, 흰돌마을, 백석동 전부 흰색입니다. 예, 우리 동네에 사는 모든 분들이 다 그날 주님 앞에 드릴, 들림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흰 보좌가 펼쳐지는데 사도 요한이 자세히 보니까 그 보좌 위에 책들이 펴져 있었습니다. 책들이 펴져 있었습니다. 이 책은 이름 그대로 행위의 책입니다. 행위의 책. 모든 사람들의 행적이 자세하게 또렷하게 새겨져 있는 책이었습니다. 이 행적을 새기는 필기 도구는 금강석 끝 철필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또렷하게, 희미하지 않게, 아주 분명하게, 정확하게 그 행적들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 행위의 책을 도대체 누가 기록하고 있느냐, 저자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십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우리 각 사람이 자기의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자백하리라. 직고하리라. 누가 자백을 한단 말입니까? 누구 앞에서 자백한단 말입니까? 누가 직고한단 말입니까? 누구 앞에서 직고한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책의 저자는 도대체 누구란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바로 저자입니다. 우리 각자는 지금 책을 한 권씩 써나가고 있습니다. 금강석 그 철필 이것을 각자 손에 들고 지금 내 행적을 기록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또렷하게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그 일생이 끝나는 날 그 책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 흰 보좌 앞에 놓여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누가 기록했습니까? 내가 기록했습니다. 내가 자필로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을 우리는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씨씨티비가 있는 집에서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원하든 원치 아니하든 나의 행적이 티비에 다 잡힙니다. 그런데 씨씨티비는 내 행동만 잡고, 잡을 뿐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행위의 책에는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가 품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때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다 기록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사물을 하나 만들었다고 칩시다. 아주 깨끗하게 정성을 다하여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난 그런, 그런 거 기록한 기억이 없어. 이렇게 변명을 한다고 해서 변명이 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의 그 이 자필이라는 것은 나름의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서재에서 제일 오래된 노트가 무엇일까 하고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아주 오래된, 오래된 노트가 제 손에 잡혔습니다.
앞에 보니까 천구백칠십팔 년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십팔 년도에 이 노트를 제가 기록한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제 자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또 올려보니까 천구백칠십팔 년 저는 모 교회에서 교육전도사로 있었습니다. 사십육 년 전입니다. 그때 교육전도사로 있으면서 학생들에게 제가 설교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설교 노트였습니다. 옛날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 그때 내가 이 본문을 가지고 이런 설교를 학생들에게 했구나. 변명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기록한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행위의 책, 내가 기록을 했습니다. 누구에게 변명할 수 없는 내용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행위의 책에 기록된 내용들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떤 내용일까요? 바울 사도가 행위의 책 앞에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라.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바울 사도가 누구입니까? 바울은 일생 동안 양심을 따라 살았던 사람이요. 그는 또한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위하여 전생애를 드렸던 사람이요. 더 나아가 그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라고 자신 있게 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 행위의 책 앞에서 탄식하는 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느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 누구도 자랑하거나 자기 자신을 과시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발바닥에서부터 머리까지 상한 것이, 상한 곳이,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인 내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훔서 이 장 칠 절에 보시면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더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녀들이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더라고 말합니다. 왕후였습니다. 대단한 여성입니다. 여러분, 그럴듯한 옷을 챙겨 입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왕후가 벌거벗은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끌려나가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벌거벗겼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행위의 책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탄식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 요한이 바로 곁에 있는 또 하나의 책을 발견합니다. 보좌 위에 책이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책이 어떤 책입니까? 십이 절에 보시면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고 말합니다. 단수로 이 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록자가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생명책을 기록한 저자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는 이 생명책의 저자가 누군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고 말합니다. 주인공이 저자가 어린 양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팔 절 말씀에도 보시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생명책이 하나 있는데 그 생명책의 주인공은 바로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책의 저자는 어린 양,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 어린 양이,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생명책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 그분은 피 뿌린 옷을 입고 계십니다. 피 뿌린 옷은 골고다를 연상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분이 골고다에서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셨습니다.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분이 책을 한 권 쓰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생명책, 그 생명책은 피를 흘린 흔적으로 가득한 책이었습니다. 그분이 자신이 흘리신 피를 찍어 우리 안에 있는 추악한 죄악들, 행위의 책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의 그 더럽고 추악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지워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 피가 행위의 책에 기록된 우리의 죄악들을 말갛게 씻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 죄악을 지워 주십시오. 구 절 말씀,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은 죄악들, 행위의 책에 기록된 죄악들은 그 무엇으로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한 피만이 나의 추악한 죄악들을 하나씩 하나씩 지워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위의 책에 기록된 내 모든 죄악들을 다 정결하게 지우시고, 그리고 생명책에 내 이름을 그분께서 또렷하게 기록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어린 양이 하시는 일은 우리의 죄를 간과하시는 것입니다. 간과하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죄가 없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죄를 덮어주신다, 죄를 씻어주신다 하는 뜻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셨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신 첫째 일은 우리의 죄악들을 간과하시는 것입니다. 그 추악한 죄악들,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악들, 이 죄악들을 주님께서 당신의 피로 씻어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간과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제는 양자가 되는 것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우리는 양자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는 그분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나타나는 은혜가 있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입게 되는 것입니다. 행위의 책에 기록되어졌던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으로 옮겨집니다. 생명책으로 옮겨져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사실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피를 피 뿌린 옷을 입으신 그분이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기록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 사실을 깨달았던 바울 사도는 탄식하던 그 음성이 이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끊을, 끊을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고 바울 사도는 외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에 주님은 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십니다. 우리의 행위의 책에 기록되어 있는 그 추악한 죄악들, 금강석 그 철필로 기록된 그 죄악들을 주님께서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우리를 생명책에 당신의 능력으로 기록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생명책은 영원한 지옥 형벌에 던져져야 마땅할 자들을 건져주는 책입니다. 이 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는 자신의 행위에 따라 당연히 받아야 할 심판을 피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생명책의 표지는 전체가 붉은 책일 것입니다. 피 뿌린 붉은 옷을 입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신 당신의 손으로 기록한 책이시기에 이 책은 분명히 붉은색일 것입니다. 그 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는 자신의 행위에 따라 당연히 받아야 할 심판을 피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그래서 잔지, 진지하게 물어야 합니다. 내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을까? 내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을까? 이 본문을 놓고 미국의 유명한 찬송가 가사를 쓰신 엠에이 키드러라는 분은 한 천여 곡의 그 찬송가의 가사를 썼는데, 그가 그 가사들 중에서 이런 가사를 썼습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셨을까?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찬송가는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원래는 기억하셨을까? 기록하셨을까? 이렇게 던지는 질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주님께서 과연 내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해 놓으셨을까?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도 이 질문을, 이 본문을 향하여 던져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 이름을 기억하셨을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아라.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무엇이라고 기도했습니까? 주님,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것 가장 큰 형벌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주의 자녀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그런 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